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이제 마무리 과정이죠. 출력 과정입니다. 출력 과정은 크게 뭐가 있다? 화면 출력과 종이 출력이 있다. 화면으로 출력한단 말을 쓰나요? 여러분들 그냥 모니터 보는 거 있으시죠? 그거 자체가 화면 출력이다. 종이 출력은 실제 프린터로 인쇄하는 과정을 말하는 거고요. 그러면 여기서의 화면 출력은 뭐를 묻는 걸까요? 우리가 엑셀을 다루면서 화면적으로 조금 더 편하고 나의 입맛에 맞게 화면을 여러 가지 옵션을 설정하는 그 과정을 말하는 거겠죠. 그리고 화면 출력을 하고 따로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종이 아니라 모니터로 어떻게 다양한 방법으로 효과적으로 볼 수 있는가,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게 될 겁니다. 자, 그럼 한번 출발해 보죠. 먼저 틀 고정이라는 기능부터 좀 반드시 이해를 하세요. 아이고, 기능적인 측면에 대한 설명이 많죠. 요 정도는 틀 고정 이해하시고 조금 이따 우리 엑셀 화면에서 제가 틀 고정의 개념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떨 때 씁니까? 자료가 많을 때. 그래갖고 자료가 한 화면을 벗어나 버리게 되면, 뭐 한 화면에 들어오게 되면 그냥 그 엑셀 한 화면으로 보시면 되시겠지만, 문제는 한 화면을 벗어나 버리게 되면은 휠 돌려갖고 밑에 있는 자료 봐야 되는데, 그러면 화면이 확확 넘어가죠. 그거 내가 조금 제어하고 싶어요. 그래서 어디서 어디까지는 내가 휠을 돌려도 계속 보여줄 수 있게 해주세요. 스크롤 하는 동안에 항상 표시되도록 하는 기능, 이게 틀 고정입니다. 이해하세요. 그래서 스크롤 하는 동안에 요 과정이 중요하다. 그래서 틀 고정은 세 가지가 있어요. 먼저 틀 고정을 하게 되면 얘는 뭐를 기준으로? 셀을 기준으로 왼쪽 위쪽으로 고정이 되고, 그런 다음에 또 다른 옵션, 셀 포인트하고 상관없이 무조건 첫 행 고정, 첫열 고정이라고 이렇게 세 가지 옵션을 제공합니다. 조금 이따 보세요. 자, 자료의 중간에 있는 행렬은 고정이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건 무슨 얘기냐? 자료가 이렇게 있으면 여기서 여기까지는 고정되고 여기하고 여기는 움직일 수 있게 해주세요. 이거는 불가능하다고요. 틀 고정은 중간에 있는 자료는 고정이 안 됩니다. 기억하시죠? 자, 그래서 셀 포인트를 위쪽으로, 왼쪽 위쪽으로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 틀 고정하실 때 요 간혹가다 그림으로도 문제 나옵니다. 그러면 항상 틀 고정의 기준을 뭘로 잡으셔야 돼? 그렇죠. 셀 포인트가 어디에 있는지. 그래서 셀 포인트의 기준으로 왼쪽 위쪽으로 여기하고 여기는 스크롤 하는 동안 움직인다, 안 움직인다? 안 움직인다. 그렇죠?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상황에 따라서 첫 행 첫열 고정은 셀 포인트와 상관이 없다. 인쇄 시 적용될까요? 안 될까요? 당연히 안 되겠죠, 여러분들. 보는 화면을 조금 더 효과적으로 보자는 얘기지, 인쇄할 때는 자료 전체가 그냥 쪽 인쇄가 되더라. 되셨죠? 자, 워크시트가 보호된 경우에는 사용할 수 없다. 이거 시트 보호에서 우리 배우셨던 겁니다. 그래서 시트 보호에서는 틀 고정을 할 수 없고, 페이지 레이아웃 보기 요것도 사용할 수가 요 보기 상태. 우리 페이지 레이아웃 보기에 가보시면 페이지 레이아웃 보기라는 그 개념이 있는데, 그것도 조금 이따 한번 보세요. 이거 페이지 레이아웃 보기로 하게 되면 이거 쪽대로 보는 거거든요.
쪽 형식으로. 엑셀은 우리가 줄과 칸으로 표로 보는 거죠. 근데 이렇게 페이지 레이아웃으로 보게 되면 쪽보기 형식이 되는 건데 요때는 우리가 틀 고정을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왜? 쪽 기준이 돼야 되기 때문에. 자, 두 번 됩니까? 안 됩니까? 네, 오직 한 번만 됩니다. 자, 마우스로 클릭되지 않기 때문에 이게 가는 선이 보이기는 하는데 클릭이 안 돼요. 그래서 마우스로는 취소도 불가능하고 드래그 해갖고 틀 고정의 위치를 내가 여기도 잘못했네? 밑으로 좀 내릴까? 불가능하다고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 취소했다가 다시 잡으면 되죠. 틀 고정을. 이해되시죠? 그래서 취소는 셀 포인트 상관없어요. 내가 취소하고 싶자 하게 되면은 보기에서 창그룹에 가서 틀 고정 단추에서 틀 고정 취소 누르면 됩니다. 라는 거. 그럼 여러분들은 이걸 어떻게 이해하셔야 돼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여기 여러분들 여기 한번 보세요. 이건 감추기가 아닙니다. 선생님, 엑셀에서 감추기가 되려면 여기에 조금 두껍게 선 하나가 더 꺼져 있어야 돼. 그러니까 조금 입체적으로 선이 보여요. 그리고 아, 얘는 감추기는 아니구나. 그럼 틀 고정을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검은 선 하나, 이게 지금 요쪽 부분에 검은 선 하나 돼 있고 요렇게 검은 선 하나 돼 있는 거 보이세요? 네, 요렇게 틀 고정을 만들어 놨다니 여기다가 셀 포인트 갖다 놓고, 물론 저 셀을 휠을 내렸기 때문에 그렇지만 정확한 위치는 여러분들 4가 되겠네요. B4에다가 놓고 요거 틀 고정을 한 거예요. 그랬었을 때 휠을 돌리게 되면 여기서가 고정이 됐기 때문에 이 부분은 여러분들 아까 뭐가 된다고요? 항상 보이게 되는 부분. 그러면 휠을 돌리게 되면 이 부분만 쭈루루루루 위로 아래로 움직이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항목을 계속 보면서 자료를 파악할 수 있기 때문에 보는데 훨씬 더 효과적이다. 만약에 옆으로 쭉 휠을 돌려갖고 옆으로도 여러분들 휠 단추가 생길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되게 되면 여기는 계속 보이게 되고 여기만 바뀌게 되더라. 되셨나요? 이게 틀 고정이다라는 거. 요거 비슷한 놈이 하나가 더 있어. 요거 비슷한 놈이 있어요. 틀 고정하고 비슷한 놈이 뭐라고 부르냐면 창 나누기예요. 얘도 보는 옵션을 조정하는 거예요. 데이터 양이 많을 때, 아까도 데이터 양이 많을 때였잖아요. 그렇죠? 참고해야 되는 화면이 한 화면으로 표시되기가 어려워요. 그러면 화면을 분할해 갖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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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에 여러분들 다 뭐가 생기냐면 스크롤 단추가 생겨요. 보이는 영역에 따라서 요 화면을 넘어가면 무조건 생기는 건 아니고 자료가 많아지면 그러면 여기 있는 스크롤 막대를 움직이게 되면 얘들은 그대로 있고 여기만 움직여요. 여기만 요렇게. 그래갖고 아, 말 그대로 화면을 분할해서 보는 기능. 당연히 보기 탭에 들어가고 나누기 누르시면 된다라는 거고, 자, 나누게 된 구역을 확대 축소하게 되면 예를 들면 제가 요렇게 나눈다면 요거 좀 더 크게 보고 싶은데 라고 여기를 확대하게 되면 요 부분만 커질까요? 나머지 부분도 같이 커질까요? 예, 이거는 같은 시트를 나눈 거죠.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확대 축소 비율을 만약에 하게 되면 모두 같이 적용, 다르게 설정할 수 없으며 얘도 두 번 나누기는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틀 고정도 두 번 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그러면서 인쇄 시 얘도 적용되지 않습니다. 내가 보는 옵션을 편하게 보겠다라는 개념이지 인쇄와 관련된 거는 우리 다음 강의 때 인쇄, 종이 인쇄에 대해서 우리 그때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얘는 분할선이 보여요. 이렇게 나누게 되면 분할선이 보여. 어떻게 보이냐고요? 이렇게 보여요. 이렇게.
자, 요거는 먼저 그림 한번 보세요. 자, 어디가 분할선인데요, 선생님? 여기다가 셀 포인트 갖다 놓고 나누기로 했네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여러분들 요 선 보이죠? 네, 틀 고정은 아주 가늘하게 검은 선으로 실선처럼 나타나는데 얘는 그나마 조금 눈으로 회색선으로 잘 보여요. 그래서 얘를 갖고 틀 고정은 마우스로 조절이 불가능하다고 그랬어요. 얘는 마우스로 이렇게 당기면 얘가 이렇게 움직이고 이거를 이쪽으로 끝까지 당기게 되면 이 창 나누기 한 선들이 없어지기도 합니다. 더블 클릭해도 없어져요. 그리고 얘는 이 선 갖고도 내가 그 나누기 한 거에 대한 개념을 위치를 조정할 수 있다 없다? 있다 이렇게 되는 거죠, 여러분들. 되셨나요? 그리고 이 얘기예요. 이 얘기. 그리고 분할선을 드래그로 조정이 가능하며 더블 클릭하게 되면 우리 나누기 했던 기능이 취소도 됩니다. 최대 몇 개? 최대는 4개예요. 수평으로 몇 개? 2개. 수직으로 2개. 이해되시겠어요? 이게 그러니까 조금 이따 이건 보여드릴 텐데, 아이고 여기가 아니죠? 예. A1셀에다 갖다 놓고 나누게 되면 컴퓨터가 정확히 중앙에다 나눠줘요. 근데 만약에 이렇게 갖고 나누기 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A열이냐 1행이냐 요거에 따라서 나눌 위치에 따라서 우리가 두 개로도 나눌 수 있고, 근데 셀 포인트를 기준으로 나누게 되게 되면 여러분들 어떻게 되더라? 예. 셀 포인트가 여기하고 여기에 걸치지 않고 이런 데 걸치게 되면 이렇게 이렇게 똑같아요. 왼쪽 위쪽으로 나눠주는 건 똑같아요. 그래갖고 나눌 수 있는 거는 두 개, 위아래로 두 개, 좌우로 두 개 이렇게 나눌 수 있고, 최대 셀 포인트를 기준으로 최대 몇 개까지 나눌 수 있다? 총 4개까지 나눌 수 있다. 그래서 똑같이 셀 포인트의 위쪽 왼쪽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개념 잡으실까요? 선생님 잘 모르겠어요. 조금 이따 한번 보세요. 이건 되게 간단한 얘기예요. 자, 창 숨기기는 뭐예요? 그러는데 창 숨기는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엑셀에서 문서를 2개 이상 열어놨어. 예를 들면 뭐 1월달 결산, 2월 결산 파일을 2개를 열어놓고, 아, 나 지금 1월 결산은 잠시 닫는 게 아니라 말 그대로 뭐 하는 거죠? 숨기는 거예요, 숨기는 거. 창을 숨길 때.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동시에 이렇게 두 개를 띄울 수 있는 방법은 다음 조금 이따 배우시고, 일단 불러온 거는 두 개란 얘기죠. 근데 이 녀석을 난 숨기고 싶어요. 그럼 그때 숨기기. 어디에 들어간다? 창 그룹에서 숨기기. 그거 헷갈리지 마세요, 여러분들. 시트 숨기는 거 아니에요. 얘는 문서 자체를 숨기는 겁니다. 말 그대로 뭘 숨기는 거라고요? 문서 숨기는 거라고요. 앞에서 우리 시트 과정일 때 우리 시트 숨기기도 했던 거 기억나시죠? 좋아요. 그래갖고 시트 숨기기하고 요 창 숨기기하고는 조금 다른 내용이니까 꼭 기억하세요. 시트 숨기기는 모두 숨길 수 없어요. 최소한 한 개 시트는 보여야 되기 때문에 그 과정도 여러분들 우리 앞에서 했던 거 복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창 정렬은 뭐냐? 아까 말씀드린 거예요. 내가 동시에 문서를 두 개를 열어놨어. 그래갖고 문서를 두 개를 열어놨는데 일반적으로는 요거 봤다가 요거 봤다가 이거 어디서 바꿉니까? 가장 기본적인 건 여러분들 우리 맨 밑에 뭐에 있어요? 그렇죠. 작업 표시줄에 보게 되면 엑셀 마크가 있을 거고 두 개를 열어놓으면 엑셀 마크에다가 마우스 갖다 놓으면 하나 열려 있고, 그러니까 여기가 엑셀이면 요렇게 하나 보이고 요렇게 하나 보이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작업할 수 있잖아요. 선생님 너무 귀찮아요. 동시에 두 개 다 봤으면 좋겠어. 그럴 때 쓰는 기능이죠.
그렇죠? 통합 문서를 문서를 두 개 열어놓고 한꺼번에 한 화면에 보고 싶어요. 그랬을 때는 뭐 눌러라? 모두 정렬. 이 모두 정렬이 우리 엑셀에서 자료 정렬하는 개념과 다르다는 얘기예요. 어디로 들어간다고? 보기로 들어가요. 데이터로 들어가는 게 아니야. 데이터에서 정렬은 실제 자료가 위아래로 움직이는 개념이죠. 혹은 뭐 옵션에 따라서 좌우로 움직이는 개념이죠. 얘는 창에, 보기에서 창에 들어가고 모두 정렬을 눌러갖고 보기 옵션이다. 그렇죠? 네 가지가 있어요. 바둑판식. 얘가 바둑판식. 얘는 이제 문서를 4개 열어놔갖고 하나, 둘, 셋, 4개 문서를 동시에 본다는 얘기고, 요 녀석은 가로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그 다음에 세로 이렇게 돼 있죠. 그 다음에 계단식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갖고 이렇게 네 가지 형태로 우리가 정렬은 나누어진다. 됐네요. 어려운 거 없어요. 그래갖고 이렇게 되고, 마지막으로 우리 확대 축소. 이건 뭐예요? 화면을 크게 보고 작게 보는 게 과정이죠. 그렇죠? 얼마부터 얼마까지. 일단 비율은 0에서 400. 우리 이거 시트 개념에서 할 때도 잠깐 설명을 드렸고, 여기서 비율을 확대한다고 실제 인쇄할 때 우리가 이게 확대된 인쇄로 적용이 됩니까? 안 되죠. 당연한 겁니다. 말 그대로요. 화면에서 보는 옵션을 선택해 주는 거예요. 보는 옵션을 바꿔주는 거라고. 화면에 보여지는 문서의 비율이에요. 그렇죠? 어디 가면 확대 축소. 보기 탭이에요. 지금 다. 그다음에 우리 이게 어디에? 상태 표시줄에 보면 여러분들 요거 있는 거 보이시죠? 더하기 버튼, 빼기 버튼. 그렇죠? 기본 보기. 이게 이제 페이지 레이아웃 보기인데 요거 이따 조금 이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요거는 인쇄 영역만 보기 뭐 이렇게 되는 건데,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뭐를 비율을 조정할 수 있다. 그렇죠? 더하기 단추, 빼기 단추 당연히 10에서 400%. 그렇죠? 컨트롤을 누른 상태에서 여러분들 휠 돌려도 이게 됩니다. 되셨나요? 그리고 이렇게 최대 여러분들 배율을 조정할 수 있고 내가 원하는 거를 직접 입력해도 되고 더하기 버튼이나 빼기 버튼을 눌러도 됩니다. 어려운 게 없었다라는 거. 자, 그런 다음에 새 창. 새 창은 뭔가요? 새 문서 불러오는 거? 새 문서 불러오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거 헷갈리면 안 되세요. 파일에 들어가면 여러분들 빈 문서 눌러갖고 새 문서, 통합 문서를 새로 갖고 오는 거고, 새 창은 새 통합 문서가 아니라고 그랬어요. 새가 붙었기 때문에 새로운 문서 한 개 열리나 보다 아니라 기존에 열려있던 문서 내용을 그대로 화면에 하나 더 열어서 보여주는 거예요. 선생님 이거 왜 이렇게 하는데요? A라는 문서를 똑같이 본다는 얘기예요. 얘는. 그래갖고 이 문서하고 이 문서를 비교할 수 있으면서 볼 수 있게. 예, 그런 개념이에요. 여러분들 간혹가다 일하다 보면은 똑같은 문서 열어놓고 요거 요거 확인해가면서 볼 때도 있을 거예요. 물론 이렇게 보는 것보다 앞에서 배우셨던 틀고정이나 나누기, 창 나누기 기능을 이용하시는 경우도 꽤 많지만 이런 식으로 두 개를 동시에 보면서 작업할 때도 종종 있기 때문에 이렇게 새 창이란 기능이 제공이 됩니다. 그리고 얘도 보기에서 합니다.
실제 빈 문서가 열린다, 아니면 보고 있는 문서 하나 더 보여준다. 보고 있는 문서 하나 더 보여줍니다. 나란히 보기. 나란히 보기는 한 화면에 위아래 열어놓고 비교할 수 있는 기능이다. 이것도 이제 나란히 보기라는 개념을 통해서 우리 문서를 동시에 두 개 이상 볼 수 있게, 두 개 볼 수 있게 해주는 기능이 됩니다. 라는 거, 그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우리 화면적으로 여러분들이 보는 옵션을 세팅할 수 있다. 되셨죠? 선생님, 화면으로 보여주세요. 엑셀 화면으로 보여주세요. 예, 지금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엑셀 화면으로 넘어오시고요. 한번 보실래요? 자, 요 녀석부터 우리 틀 고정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자료가 지금 제가 휠 돌리고 있거든요. 여러분들 자료가 되게 많은데 제일 위에 있는 녀석이 조금 작게 보여드릴게요. 여러분들. 자, 이렇게 제일 위에 있는 녀석을 우리가 뭐 하고 싶다? 고정시키고 싶다. 그러면 여러분들 보세요. 셀 포인트의 위치에 따릅니다. 지금은 셀 포인트가 여기 있죠? 우리 무슨 메뉴 가라고? 보기 메뉴 가라고요. 되셨죠? 그랬었을 때 여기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틀 고정이라고 있죠. 고정, 천행, 천열. 아까 세 가지가 있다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틀 고정을 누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요렇게 요렇게 여러분들 여기 검은 선 생긴 거 보이세요? 밑으로 눌리게 되면 마우스를 기준으로 요렇게 됐나요? 아, 그래서 이게 틀 고정이구나. 그리고 이게 옆으로 넘어가도 여러분들 요렇게 됐죠? 그리고 말 그대로 화면상에서 내가 고정시키고 있는 거 취소하고 싶으면요. 어떻게 하시라고? 틀 고정 가셔갖고 틀 고정 취소. 두 개가 된다, 안 된다? 안 된다. 중간에 있는 것들만 고정시킬 수 있다, 없다. 자, 그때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예를 들면은 여기에 갖다 놓고 여기에 갖다 놓고 틀 고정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그렇죠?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어디만, 어디만. 예, 요렇게. 제가 아까 뭘 기억하시라고? 첫 행에 갖다 놨었을 때, 첫 열에 갖다 놨을 때, 그렇죠? 틀 고정 취소 눌러볼게요. 그럼 예를 들면 여기다 갖다 놓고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이번에는 이 감이 오실 겁니다. 그렇죠? 그리고 요 위에 얘는 옆으로 넘어가면 다 넘어갑니다. 이렇게. 그리고 첫 행이냐 첫 열이냐 마우스 셀 포인트가 어디에 있느냐에 따라서 우리 요렇게 고정할 수 있다라는 개념. 이 고정을 취소하려면 반드시 뭐 하셔야 된다고요? 그렇죠. 틀 고정 취소를 누르고 다시 잡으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죠. 요거 이해되시죠? 예, 그래갖고 요게 이제 틀 고정인 거고, 창 나누기는 뭐예요? 자, 여러분들 여기서 볼게요. 그냥 바로 해보죠. 창 나누기는 요 상태에서 틀 고정은 아까 가는 선이 생겼잖아요. 맞죠? 근데 창 나누기는 요 녀석 마크거든요. 여러분들 화면 크게 보시면 나누기라고 돼 있을 겁니다. 요게 생긴다고요. 요게. 그렇죠? 그리고 여러분들 요렇게 내리게 되면 요렇게 화면을 4등분해서 보는 거죠. 여기서도 요렇게. 아까 말씀드렸죠? 그리고 이렇게 휠, 스크롤 막대를 이용해 갖고 우리가 다양한 영역을, 자, 그렇게 되면 요 녀석을 끌어갖고 마우스 갖다 놓으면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갖다 놓으면 내가 창 나누기 한 것에 대한 이동도 가능하다, 불가능하다? 불가능하다. 아까 이 말씀 드렸었는데 더블 클릭하면 없어져요. 그 다음에 얘를 끌어다가 제일 위로 갖다 놓으면 제일 위로 갖다 놓으면 이렇게 머리글 앞으로 갖다 놓으면 없어져요. 이렇게도 취소할 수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그럼 요것도 한번 볼게요. 제가 저 C1에다 갖다 놓고 나누기를 눌러볼 테니까 보시겠어요, 여러분들? 어떻게 되죠, 여러분들? 요거 왼쪽, 항상 제가 왼쪽 위쪽으로 나눠진다고 했잖아요. 그리고 먼저 왼쪽으로 나눠집니다. 위쪽으로 나눠봤자 나눌 게 없으니까. 그러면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하나, 둘. 아까는 셀 포인트에 따라서 몇 개가 나눠졌었는데 네 개가 나눠졌었는데 지금은 하나, 둘. 되셨나요? 자, 없애볼게요. 그러면 예를 들면 여기다 갖다 놓고 나누게 되면 그럼 여러분들 어떻게 되겠어요? 위아래로 나눠지겠죠? 그렇죠? 왼쪽으로 나눌 거 없고 위쪽으로 가니까 이렇게 되셨을 겁니다. 그리고 왼쪽 위쪽으로 나눠진다라는 개념을 이해하세요. 그러니까 여기다 나눠줘도 왼쪽 위쪽은 똑같아. 근데 왼쪽으로 더 나눌 게 없으니까 위쪽으로만 나누게 되는 거죠. 얼마든지 조정이 가능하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되시겠어요. 자, 없애볼게요. 없애는 건 더블 클릭. 자, 그런 다음에 A1셀에다가 갖다 놓고 창 나누기 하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죠. 정중앙에 이렇게 나눠진다고요. 그런 방법도 한 번 더 누르면 나누기가 취소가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런 식으로 생기면 되시겠고, 자, 이건 하나 보여드리겠다. 아까 나눈 상태에서 여기다 갖다 놓고 화면 비율은 아까 여러분들 이쪽이었던 거 기억나시죠? 얘를 크게 한다고 하더라도 여러분들 그 부분만 크게 되나요? 아니면 전체가 크게 되나요? 그렇구나. 전체가 크게 되는구나. 그렇죠? 그리고 부분적으로만 우리가 화면의 비율을 사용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 자, 그리고 재밌는 거 보여드릴게요. 아까 보기에서 보시게 되시면 페이지 레이아웃이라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얘 누르게 되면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돼요. 아까 제가 뭐 방식으로 보는 거라고 했어요? 예, A4 용지 방식으로 본다고 했던 거 기억나시죠? 자, 우리 페이지 레이아웃으로 보게 되면요. 여러분들 뭐를 사용할 수 없냐면 틀 고정을 사용할 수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기억나시나요? 그리고 이런 것들 틀 고정도 무조건 사용할 수 있겠지. 그건 아니시고 이렇게 페이지 레이아웃으로 보시게 되시게 되면은 틀 고정은 사용할 수가 없게 됩니다. 자, 여기서는 창 나누기는 될까요? 안 될까요? 눌러볼게요, 여러분들. 창 나누기는 되는구나 라고 기억하세요. 아, 창 나누기는 되고 틀 고정은 사용할 수 없구나라는 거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예, 여기까지는 어려운 게 없고, 그러면 요거 취소하려고 그러면 요거에서 다시 한번 요 기본 누르시면 돼요. 그리고 이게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거, 요거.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렇게 점선 생기는 거 보이시죠? 선생님, 이게 점선의 의미가 뭐예요? 예, A4 용지, 우리가 인쇄되는 용지에 따라서 이렇게 범위에 따라서 점선이 생기면서 여기까지가 용지의 경계선입니다 라는 걸 나타내게 되는 거죠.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으시죠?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아까 확대 축소는 설명을 드렸고, 됐죠? 10에서 400% 이해가 되실 겁니다. 이런 것들은 크게 어려운 게 없으니까 여러분들 기억을 해주시면 되시겠고요. 그런 다음에 제가 파일에서 열기 그래갖고 여러분들 다른 자료도 한번 불러와 보죠. 자, 그럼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 파일이 두 개가 열려진 거죠. 그리고 이렇게 밑에 갖다 놓게 되면은 여러분들 보시는 것처럼, 예, 저희가 지금 여기 이렇게 저 지금 작업 표시줄에 갖다 놓으면 이렇게 왔다 같다. 이렇게 하는 건데 이런 것들을 우리가 사용할 수 있게끔 해주는 게 우리가 뭐였었어요? 아까 여기서 뭐다? 창 숨기기도 된다고 그랬었죠. 아까 누르게 되면 이렇게 창 숨겨지고요. 그렇죠? 예, 얘는 숨기기 취소 누르게 되면 아, 요거 숨겨져 있는데 나 원래대로 볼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지금 두 개가 보여지는 거고요. 되셨죠? 예, 창 전환 누르시게 되면 내가 원하는 상태로 이렇게 창을 전환하실 수도 있다라는 거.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 여기 뭐가 있으세요? 여기 이 녀석 뭐라고 나와 있으세요? 나란히 보기. 두 개를 이렇게 동시에 나란히 볼 수도 있다라는 개념. 되셨을까요? 예, 그래갖고 세로로 보고 싶어요. 뭐 가로로 보고 싶어요. 뭐 이런 식으로 나타나면서 그런 다음에 모두 정렬. 아, 나 세로로 이렇게 보고 싶어요. 누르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파일이 두 개가 되더라. 자, 이런 것들까지 이해가 되셨으면 여러분들 크게 어려운 게 없네요. 되셨죠? 그리고 네, 어려운 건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이 녀석 이렇게 예, 다시 이렇게 맞춰 드릴게요. 아이고야. 자, 됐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잘 보이시죠? 예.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 새 창하게 되면 어떻게 된다 그랬어요? 기억하세요. 새 창하게 되면 새 문서 불러오는 겁니까? 아니면 지금 보고 있는 걸 하나를 더 갖고 오는 겁니까? 새 창 누르게 되면 하나가 더 보이죠? 이 녀석을 뭐를 통해서? 이 녀석을 보기에 들어가 갖고 나란히 보기로 했었을 때, 예, 모두 정렬 누르게 되면은 가로로 보게 되면 이렇게 되는 거죠. 똑같은 문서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새 창은 여러분들 빈 문서 불러오는 게 아니다. 요거까지 기억하셨으면 보여드릴 거 다 보여드렸는데요. 맞으시죠? 예, 그럼 이제 뭐 하시면 되시겠어? 그렇죠. 우리 이제 뭘로 가자? 예, 문제 풀러 가자. 되셨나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원래 화면으로 돌아오시죠. 자, 화면 통해 이해하는 거 어렵지 않구나. 이거 문제 자주 나옵니까? 여기서 분명히 한 문제가 나옵니다. 인쇄 문제에서도 한 문제가 나올 거고. 자, 그래서 이제 문제는 개념 이해하셨으면 어려운 게 없다. 틀 고정에 대해서 묻는 거죠? 옳지 않은 거 고르십시오. 화면에 표시되는 틀 고정 형태는 인쇄 시 적용되지 않는다. 기본적인 거 머릿속에 넣어놓으시고, 틀 고정의 고정선 위치는 지우고 새로 만들기 전까지는 마우스를 이용해서 변경할 수 없다. 나누기하고 고정하고 헷갈리시면 안 된다. 틀 고정을 수행하면 셀 포인트의 왼쪽과 위쪽으로 고정선이 표시된다. 맞죠? 그렇기 때문에 행의 아래쪽, 열의 오른쪽에 셀 포인트를 놓고, 그러니까 셀 포인트를 기준으로 하게 되면 왼쪽 위쪽이고 내가 나누고자 하는 걸로 기준으로 하게 되면 행의 아래쪽, 열의 오른쪽이 되겠죠. 같은 말이에요, 여러분들. 요거 다른 말이 아니라 같은 말입니다. 그럼 옳지 않은 건 몇 번? 4번이죠. 자, 틀 고정선은 화면 확대를 하게 되면 두꺼워지는 거 없습니다. 얇아지는 거 없고요. 그냥 똑같이 가는 선으로만 나타나더라. 그거 기억하시면 되시겠죠. 답은 4번. 자, 다음 문제 나갑니다. 틀 고정 기능에 대한 설명입니다. 옳지 않은 것은 스크롤할 때 특정 행이나 열이 한 자리에 계속 표시되도록 하는 기능이다. 맞죠? 첫 행과 첫 열을 동시에 고정하여 표시되도록 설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죠? 선생님, 첫 행과 첫 열을 동시에 고정시키려면 어디다 갖다 놓으면 되는데, 이거 다른 말로 여러분들 B2에다 갖다 놓고 틀 고정하면 돼요, 여러분들. 맞죠? 그러니까 셀이 이렇게 있으면 자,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무슨 얘기냐? 여러분들 이게 A, B, 1, 2잖아요. 그럼 여기에다가 셀 포인트를 갖다 놓으면은 요거의 왼쪽이니까 첫열, 요거의 위쪽이니까 첫 행. 그래서 첫 행과 첫열을 동시에 고정할 수 있다. 이게 첫 행 고정, 첫열 고정이라는 옵션을 이용하는 게 아니라 셀 포인트를 여기다 갖다 놓고 고정하게 되면 된다, 안 된다? 된다. 헷갈리지 마세요. 이건 첫 행, 첫열 고정 그 옵션, 저 메뉴 묻는 거 아니에요. 요렇게 셀 포인트를 B 어디에다가 놓고 B2에다가 놓고 고정시키게 되면은 첫 행과 첫열이 동시에 고정된다. 이 말을 하는 거니까 이것도 맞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리고 잘못 이해하게 되면 첫 행 고정, 첫열 고정은 있는데 고정은 두 번 안 된다며? 그럼 이거 두 개 안 되겠네? 이렇게 생각하시지 말고 B2에 갖다 놓고 고정시킨 거다. 요거 조금 함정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틀 고정은 통합문서 보기가 페이지 레이아웃 상태에서는 설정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아까 보여드렸죠? 페이지 레이아웃은 쪽보기 형태가 되는 거고, 우리 인쇄하는 쪽보기 형태가 되는 거고, 그때는 틀 고정 기능이 활성화되지 않는다. 기억하세요. 자, 그런 다음에 틀 고정 형태의 인쇄는 적용되지 않는다. 그렇죠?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이게 쪽보기 형태고, 이때 여러분들 틀 고정에 불 안 들어와요. 네, 페이지 레이아웃 형태로 보게 되면. 그래서 이런 것들 기억하셔라 라는 말씀드립니다. 자, 다음 문제 나갑니다. 다음 중 화면 제어에 대한 설명입니다. 옳은 것을 골라주십시오. 옳은 것은이죠? 자, 틀 고정은 행, 열, 열과 행으로 모두 틀 고정이 가능하다. 맞습니까? 네, 맞잖아요. 네, 열과 행으로. 틀 고정은 A열에다 갖다 놓고 하는지 혹은 저 1행에다 갖다 놓고 하는지에 따라서 행 고정, 열 고정. 그런 다음에 첫 행 고정, 첫열 고정. 그렇죠? 다 된다 그랬어요, 여러분들. 그런 다음에 창 나누기는 항상 4개가 아니라 2개에서 4개까지죠? 3개는 없어요, 여러분들. 3은 나오면 안 돼. 그래갖고 얘도 셀 포인트를 어디다 갖다 놓고 나오냐에 따라서 A열에 갖다 놓으면 2개, 1행에 갖다 놓으면 2개. 3개 맞죠? 그렇죠? 그리고 좌우로 나누냐 위아래로 나누냐 항상 4개로 되는 건 아니죠. 그렇죠? 옳은 것은, 그러니까 옳은 것은 1번이네요. 옳은 거 고르는 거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얘는 마우스 크기로 드래그하면 변경 가능하다. 이건 맞는데 앞에가 잘못됐죠. 그렇죠? 틀 고정선은 마우스 위치로 변경할 수 없어요. 예, 창 나누기만 변경할 수 있다. 창 나누기는 실행 취소 명령으로 안 됩니다. 그렇죠? 그거까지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계속 나가보죠. 다음 중 화면 설정에 대한 설명인데 옳은 거 골라줄래요? 자, 확대 축소 배율 지정은 모든 시트에 같은 배율로 적용된다. 맞습니까? 아닙니다. 이건 무슨 얘기냐면요. 시트가 1, 시트 2. 그러면 예를 들면 시트 1에서 화면 비율을 100에서 150으로 바꿨어. 그러면 여러분들 시트 2에도 150이 된다, 안 된다? 안 돼요. 이 시트에만 보기 옵션이 결정되는 거다. 되셨죠? 근데 여러분들 만약에 동시에 시트를 두 개 선택하고 컨트롤 누르고 시트 동시에 선택하고 화면 비율 바꾸면은 그때는 동시에 비율 적용될까요? 안 될까요? 그때는 돼요. 시트를 선택하고 비율을 바꾼 거기 때문에 두 개는 된다고요. 근데 여기엔 그 말이 없잖아요. 그렇죠? 시트 하나만 갖고 했었을 때 비율 조정하게 되면 나머지 시트는 조정되지 않습니다.
지금 오르는 거 고른 거죠? 그러면 얘 땡. 자, 틀 고정과 창 나누기는 동시에 할 수 없어요. 둘 중에 하나만 됩니다. 그렇죠? 예. 자, 화면 인쇄 시에는 틀 고정 형태는 인쇄 시 적용되지 않는다. 예, 맞잖아요. 답은 3번이겠네요. 그렇죠? 틀 고정은 마우스로 위치 변경할 수 없다. 좋습니다. 계속 나가요. 다음 중 작업에 필요한 여러 가지 통합 문서를 한 화면에 보고 싶어요. 그때 우리 뭐 쓰시면 된다고? 창정렬 쓰면 되죠. 창 나누기, 틀 고정은 여러분들 여러 문서를 동시에 보는 게 아니라 내가 보고 있는 문서를 나누어 갖고 효과적으로 자료를 비교하기 위한 기능이죠. 얘 문제에서는 이게 중요한 거잖아요. 지금 여러 개의 통합 문서. 그러니까 얘는 창 정렬. 페이지 나누기도 여러 개의 통합 문서를 보는 게 아니에요. 얘도 뭐 할 때 쓰는 거예요? 통합 문서의 하나의 시트를 뭐처럼 보는 거라고요? 쪽 개념으로 보는 거라고요. 답은 그래서 뭐밖에 없다. 2번밖에 없다. 자, 계속 나갈게요. 화면 축소에 대한 설명입니다. 옳지 않은 것은 여러 워크시트가 선택된 상태에서 확대 축소하게 되면은 축소 배율이 적용된다. 아까 말씀드렸죠? 하나만 선택하게 되면 걔만 되고 시트를 만약에 여러 개 선택하게 되면 그 시트는 동시에 확대 축소 배율이 적용이 됩니다. 자, 보기 탭에서 확대 축소의 그룹. 이거 지금 옳지 않은 거 고른 거죠? 선택 영역 확대 축소 명령은 선택한 영역을 전체 창으로 채우는 거. 이게 무슨 얘기냐? 이건 무슨 얘기냐면은 우리가 블럭 잡고 확대하면 어떻게 됩니까? 라는 개념이에요. 블럭 잡고 확대 축소를 누르게 돼갖고 거기서 선택 영역 확대를 하게 되면 선택 영역 부분이 화면에 가득 들어올 수 있게 해줍니다. 라는 거. 됐죠? 0에서 400%. 됐죠? 그럼 답은 몇 번이겠어요? 4번이겠는데요. 자, 보기에서의 확대 축소 비율은 인쇄할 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 반영된다 아니죠? 미치지 않는다. 그렇죠? 답은 그래서 4번. 간단한 문제였다. 자, 그 다음 문제 한번 보죠. 다음 중 창그룹의 명령에 대한 설명입니다. 옳지 않은 것은요. 자, 이런 메뉴들 이해하시면 되시겠죠? 네. 자, 새 창을 클릭하게 되면 새로운 빈 통합 문서가 만들어져서 표시가 된다. 헷갈리지 마시라고. 이 새 창의 개념은 뭐였었어요, 여러분들? 요 새 창의 개념은 오케이, 보는 문서를 한 번 더 보여준다 그랬죠? 만약에 빈 문서가 만들어지기 위해서는 여러분들 이거 무슨 메뉴로 가야 돼요? 예, 파일에서 새 문서로 가야 되겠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답은 몇 번이다? 1번이다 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시겠고, 자, 모두 정렬은 현재 열려있는 문서를 바둠판식, 계단식, 가로, 세로. 맞죠? 네 가지 형태. 숨기기는 활성화된 통합 문서 창을 보이지 않도록 숨긴다. 아까 다 보여드렸습니다. 나누기를 클릭하게 되면 최대 4개예요. 그렇죠? 분리돼서 멀리 떨어져 있는 여러 부분을 한 번에 조합함에 따라서 볼 수가 있다. 그렇죠? 자, 요 정도까지 여러분들 머릿속에 기억하셔라. 어이구, 끝났네요. 이제 간단하게 이제 딱 한 가지 과정 남았다. 문제 풀어드리는 거 과정 빼고는요. 뭐가 남았어요? 이제 그럼 화면으로는 이렇게 보면서 내가 엑셀 작업을 응용할 거예요. 그럼 이제 뭐를? 종이로는 어떻게 인쇄합니까? 이 종이 인쇄에서 어떤 옵션을 쓰냐에 따라서 여러분들 상당히 까다로워집니다. 엑셀 실질적으로 인쇄 안 해보신 분들, 여러분들 인쇄 잘못하시게 되면은 엄한 종이가 계속 나올 수도 있어요. 그래서 요번 이 종이 출력 과정 다음 시간에는 여러 가지 옵션, 뭐 머리글 바닥글부터 시작해갖고 여기선 좀 배우실 게 많지만 그거까지 우리 깔끔하게 마무리 지어갖고 출력 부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어요. 오늘 수업은 의외로 간단하셨죠? 네, 이렇게 간단할 때도 있어야 되겠죠. 다음 강의 때 56강 저는 출력, 종이 출력에 대해서 설명드리러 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강의는 이걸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